조선일보 기사입니다. 조동연 성폭력으로 원치 않은 임신, 신상털기 멈춰달라. 도화살 맞네. 조동연 전 더불어민주당 선대위 공동선대위원장이 오일 혼외자 논란과 관련해 이천십 년 팔월 제삼자의 끔찍한 어, 폭력으로 인해 원치 않은 임신을 하게 된 것이라고 했다. 그는 상처받으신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깊이 사과를 드린다고 했다. 더불어민주당 선대위 법률지원단 부단장인 양태정 변호사는 이날 페이스북에서 조동연 전 선대위원장의 입장문이라는 제목의 글을 게시했다. 그는 조동연 전 위원장은 이 일로 인해 마음의 상처를 받으신 국민 여러분과 이재명 후보자, 송영길 대표 및 더불어민주당의 깊은 감사의 사과의 뜻을 포함, 표명한다고 했다. 양 변호사는 조 전 위원장은 이천십 년 팔월경 제삼자의 끔찍한 성폭력으로 인하여 원치 않는 임신을 하게 됐다고 했다. 이어 하지만 폐쇄적인 군 내부의 문화와 사회 분위기, 가족의 병환으로 인해 외부에 신고할 엄두조차 내리지 못했다. 혼인관계는 사실상 파탄이 난 상태였기에 차마 뱃속에 있는 생명을 죽일 수 없다는 종교적 신념에 홀로 책임지고 양육하려는 마음으로 출산을 하게 됐다고 했다. 양 변호사는 폭력 이후 가해자로부터 배상도 사과도 전혀 받지 못했지만 최선을 다해 자녀들을 사랑으로 보살피고 키우고 있다고 했다. 또 이혼 후 현 배우자를 소개받아 만나게 됐고 현 배우자는 물론 그 부모에게도 위와 같은 사실을 말씀드렸다며 모두 이해하고 진심으로 위로해 줬다. 그 노력으로 조동연 전 위원장은 지금의 배우자, 자녀들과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있다고 했다. 양 변호사는 무분, 무분별한 신상털기와 축소성 보도로 인해 조 전 위원장의 어린 자녀 신상이 유출됐고 학교 친구들은 물론 수많은 사람들에게 혼외자라는 좋은 글씨가 새겨지게 됐다며 어린 자녀와 가족들은 아무런 잘못이 없는 바 부디 비난을 멈춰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린다고 했다. 아래는 더불어민주당 선대위 법률단 부단장인 양태정 변호사가 오일 페이스북에 게시한 조동연 전 공동선대위원장 입장문 전문.
조동연 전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선거대책위원회 공동 선대위원장의 입장문. 안녕하십니까. 조동연 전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선거대책위원회 공동선대위원장의 대리인 양태정 변호사입니다. 우선 조동연 전 위원장은 이 일로 인하여 마음의 상처를 받으신 국민 여러분과 이재명 후보자, 송영길 대표 및 더불어민주당의 깊은 사과의 뜻을 표명하였습니다. 또한 자신을 선대위원장으로 영입하려고 처음 만난 송영길 대표, 김병주 의원, 이용빈 의원에게 여성으로서의 혼외자에 대한 사정을 이야기하지 못하였던 점에 대해서도 죄송하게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. 조동연 전 위원장은 이천십 년 팔월경 제삼자의 끔찍한 성폭력으로 인하여 원치 않는 임신을 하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폐쇄적인 군 내부의 문화와 사회 분위기, 가족의 병환 등으로 인하여 외부에 신고할 엄두조차 내지 못하였습니다. 당시 조동연 전 위원장의 혼인관계는 사실상 파탄이 난 상태였기에 차마 뱃속에 있는 생명을 죽일 수는 없다는 종교적 신념으로 홀로 책임을 지고 양육을 하려는 마음으로 출산을 하게 되었습니다. 조동연 전 위원장은 위 폭력 이후 가해자로부터 배상도, 배상도 사과도 전혀 받지 못하였지만 최선을 다하여 자녀들을 사랑으로 보살피며 키우고 있습니다. 조동연 전 위원장은 이후 이혼 후 현 배우자를 소개받아 만나게 되었습니다. 현 배우자는 물론 그 부모님께도 위와 같은 사실을 말씀드렸습니다. 그분들은 이러한 사실을 모두 이해하고 진심으로 위로해 주었습니다. 그 노력으로 조동연 전 위원장은 지금의 배우자, 자녀들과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있습니다. 조동연 전 위원장의 자녀들은 언론에서 언급되고 있는 차영구 전 국방부 정책실장 등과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. 허위 사실의 피해를 입은 차영구 전 정책실장 역시 가로세로 연구소 등에 대한 형사고소 등 법조 조치를 빠른 시일 내에 하겠다는 의사를 밝혀왔습니다. 무분별한 신상털기와 추측성 보도로 인하여 조동연 전 위원장의 어린 자녀의 신상이 유출되었고 그 결과 그에게는 같은 학교 친구들은 물론 수많은 사람들에게 혼외자라는 좋은 글씨가 새겨지게 되었습니다. 그는 앞으로도 수, 수없이 손떼개질, 손, 손가락질을 받으며 살게 될 것입니다. 이는 심각한 아동학대이자 돌이킬 수 없는 폭력입니다. 조동연 전 위원장은 성폭력으로 원치 않는 임신을 하게 되었지만 그 생명에 대하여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. 조동연 위원장의 어린 자녀와 가족들은 아무런 잘못이 없는 바 부디 이들에 대한 보도와 비난은 멈춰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 이 자리를 빌려 이번 일로 상처를 받으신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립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오일. 아, 이렇게 뭐, 어, 사과문을 뭐, 뭐 썼습니다. 입장문을 어, 내었는데, 이, 이것은 뭐 본인이 어, 잘못이 있죠. 아니, 그때 강간을 당할 수 있는 여건을 본인이 마련한 거고, 뭐 강간한 사람이 더 잘못이지만은 본인이 그때 당시는 원했을 거 아니에요. 지금 와서는 강간 당했다. 뭐 강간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, 실은. 그런데 뭐 본인이 지금 고소를 하든지 강간으로 그렇게 하면 해결되는 거예요.